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used, secondhand, 중고의 같은 의미 아닌가요? 대부분의 경우는 호환되는데요. 호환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used. 이것은 누가 썼다란 뜻입니다. 예를 들어 수건을 생각해보죠. 깨끗하게 새로운 수건이 있습니다. 누가 다 써버린 수건이 있습니다. 냄새도 나고 좀 끈적끈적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좀 그렇죠. 그리고 이미 수명을 다했다. 이 경우 이미 수명을 다했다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second hand 불가합니다. 물론 가능하고 알아들을 수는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수명을 다했다라고 하면 used가 좋습니다. Second hand. 전에 누가 소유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을 거쳐 나에게 왔다 해서 손을 한번 거쳤다, second hand가 되는 거죠. 손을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상태는 원래 상태일 수가 있습니다. Used 같은 경우는 이미 다 써버렸기 때문에 원래 상태보다는 좀 안 좋겠죠. 그리고 지식이나 정보를 한 단계 거쳐 듣는다. 즉 indirectly하게 듣는다 라고 할 땐 used 불가합니다. 혹은 in a used manner 이런 식으로 in a used fashion 불가하죠. 아예 second hand로 고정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두 표현을 예문을 통해 하나하나씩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I would like to buy a second-hand car 또는 a used car. 상관없습니다. 이 경우는 둘 다 동일하죠. 차가 원래 상태 그대로인지 아니면 좀 쓰다만 흔적이 있는지 그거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중고라는 개념으로선 동일할 수 있죠. You are new to buying used. 너는 새롭다 이거죠. 뭐 하는데? 중고를 구매하는데. 이래서 be new to ing 하면 뭐에 새롭다, 새롭게 뭐뭐 한다라는 뜻인데 이게 표현으로 굳어져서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닌데요. 그렇지만 used를 명사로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너 중고 제품을 사는데 이제 새롭게 진입했구나 그런 내용인데 used 다음에 명사가 오면 더 좋겠죠. 그리고 만약 그것이 단수라면 a used 명사 이렇게 하면 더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냥 이렇게 말해도 알아듣는 거죠. 그리고 second hand도 가능합니다. 즉 중고라는 개념으로선 동일하다. 하지만 완전히 다 써버렸냐 아니면 조금 오래된 느낌이 있느냐 그것과 그 다음에 second hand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죠. Are used batteries a wise investment? 이미 사용돼 버린 배터리가 현명한 투자냐? 이런 내용인데 물론 여기에 second hand 배터리에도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used라면 이미 다 써버렸다. 그 목적을 다했다. 이렇기 때문에 used 배터리가 좋은 거죠. 하지만 손을 한번 거쳤다 한다면 second hand도 괜찮은 거죠. 왜냐하면 배터리가 목적을 다했지만 그걸 다시 살려내는 방법 참 많이 있거든요. 따라서 이럴 땐 second hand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Giving used books new life is what we do best. 중고책에 새로운 생명을 주는 것은 우리가 가장 잘하는 것이다. 중고책에 새로운 생명을 준다? 책이 다시 유통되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보고 나서 책을 갖다가 책방에 맡기거나 아니면 다시 팔았는데 그것을 다시 활용한다. 여기다가 secondhand books 가능합니다. Here are the favorite secondhand bookstores in Korea to get lost in. Get lost in 하면 푹 빠진다는 얘기죠. 책을 읽다가 책에 푹 빠질 수도 있고요. 책을 읽다가 사고하면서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그 푹 빠질 수 있는 그러한 가장 좋아하는 중고서점, 한국의 중고서점이 여기 있다 이렇게 되는데 bookstores니까 여러 서점들이 있다 이렇게 되죠. 여기다가 used bookstores 가능합니다. 그리고 used stores 그러면 그건 좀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used books 이렇게는 되는 거죠. 쓰여진 가게, 이상하단 말이죠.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Used 불가합니다. I heard about the news second hand. 나는 그 소식을 들었는데 다른 사람을 통해서 들었다. 한번 손을 거쳐 들었다. Used 불가합니다. 그리고 이럴 때는 indirectly 또는 indirectly 상관없습니다. 발음은 indirectly하게 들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used, second hand 동일한 줄 알았는데 조금의 차이가 발생하죠. 네, 이러한 차이를 자세히 구분해서 활용해 주시면 좋을 듯 하고요. 또 우리가 말하고 이해하는데 적용될 수 있다면 더 좋겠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사진을 다루겠습니다. 그림과 사진인데요. Photo 그리고 picture. 그런데 때론 거의 비슷하거든요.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